사기 예거. 아야.
어, 뭐야. <laughs> 어때요?
예?
참 쉽죠?
안 들어가죠.
<laughs> 김 보세요.
불편하네요. 안 들어가지네요. 저기 휴게실 쪽에, 휴게실 쪽에 그거 있었거든요.
라디오에 예거.
발키리? 라디오 쪽 예거.
다음 피아노에 아무도 없네요.
저 에이디에스 혹시 깨는 거 가능하신가요? 여기 에이디에스.
에이디에스 있어요 거기? 제가 깨드릴게요.
옐로.
어. 하나.
채웠어요.
어 뭐야.
저 진입 완료.
오케이 나이스. 역시. 아 아따 아따.
꼬리님 요거.
어, 나이스 초보님.
잡음. 안에 두, 안에 하나, 안에 마에.
여기 있어요. 계단에. 설해볼게요. 아, 아, 아. 가만히 계세요.
설이요, 설.
카피야 설.
설하세요.
그대로.
어, 아, 씨.
왼쪽만 봐- 거기만 봐주세요.
기모님.
제가 사기 오는 거 볼게요.
뒤로 가요.
사기 하나, 사기 하나, 카베. 사기 하나, 카베. 나이스.
Good.
어, 카베, 카베, 카베.
여기 카베 여기 있다. 카베 여기 있다. 흰배, 흰배.
나이스.
어!
<laughs> 카베 나랑 눈 마주치면 돌아가는 거 보소.
<laughs>
분명 마에 말고 다른 애들 많았지 않았어요? 발키리 누가 잡으신 거지?
예거를 제가 잡았고 히바나 지금 안방으로 붙여놨고. 자칼 컷.
구름다리 뚫림.
긴.
에이고.
아, 늦었다 이거.
어.
초보님 어디 가셨나요?
저요?
어, 네.
저승 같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일찍 가셨어요?
초보, 초보니 제 마이크,
네?
제 마이캠 좀 봐주세요.
오케이.
어, 초보님 지금 시즈하고 있다고 안 뜨는데? 저랑 친추 안 돼 있으신가?
히바나 컷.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 조금만 더 일찍 올 걸 그랬네.
구름다리, 구름다리.
일 라운드 시작했네. 아,
One op four remaining. One friendly remaining. Down to fifteen seconds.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B 들어감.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Op fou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아, 녹화를 안 했어. 젠장을.
걱정 마세요. 제가 했어요.
<laughs>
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미션 컷.
You have located a bomb.
아, 미라 있다.
그 침실 벽에 하나 붙어 있고.
미라카.
그 침실 벽 뚫은 거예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그거 들어갑니다. 살살.
Bomb has been located.
Last 어디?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아마.
흰개 쪽. Nice.
Op four eliminated.
히바나 팔렛 두 개.
벽 하나 중계 좀 봐줘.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엠사피 사십 정도.
You have entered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써마 써마 써마인 써마 복구인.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칼리하고 써마 여기
Fall back.
히바나 더 있는데.
있어요.
예.
히바나 컷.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여기 둘 다 있어요.
나, 나 왜 못
저기. 칼리 왜 저 총은 안 쏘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칼리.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칼리 옐로우 핑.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오케이.
에코, 예거, 마예 이거 셋 다
아하! 내 드론 깨졌다. 칼리 때문에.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 잡고.
어, 이러면
여러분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원모 원모 원모.
그 흰밴 뒤에 룩인가?
밴딧 밴딧밖에 없거든요. 칼리 원모 원모.
흰 밴디에 밴딧이요.
No? No more? Shit.
없어요 이거? 이거
칼리 한 번만 더 해주면 왼쪽 오른쪽 하는데.
아 이거 방법 있어요. 이거 사계에 저 한번 붙어주실래요?
Please fire.
You located a bomb.
뭘 쏘라는 거야?
어, 이러면 돼.
오케이, 카베라.
저 이래 있으면 못 하거든요. 못 막아. 흰 밴디 하나 있었어요. 밴딧 같은 거.
오케이, 이러면 뚫- 뚫렸지 차고가. 칼도 이렇게 안.
잠깐만요. 근데 이게 에코가 있거든요?
흰 밴디 하나 있어요. 흰 밴디, 흰 밴디, 밴디. 조심하세요.
아, 저것도 막 거슬려.
그리고 그 차고 내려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있는 건 없고요. 그냥 히- B에 밴딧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에이디에스 두 개 깔려있거든요. 사계에.
뭐야, 나 빨갛다네?
야, 뭐야 이거!
다리씨.
예거 B에 예거 하고 밴딧 그리고 A에
에코 드론 찾았다.
흰맨 뒤에 있었나요?
네, 흰 밴디에 둘이에요.
아씨, 에코 드론인데 저거 왜 안, 안 드론이야?
흰, 흰 밴 옆에 하나, 흰 밴 뒤에 하나. 그리고 마에는 A 설대 안에.
흰맨 뒤에 하나 있다고요?
그리고 네.
아, 어떻게 가지?
흰 밴 뒤에 하나, 흰 밴 옆에 하나예요. 두 명이요.
에이 설때 마에 흰 밴디에 밴딧
마이스트로는 A 사이트. 벙님 그 사이트 안에 마에가 쪼고 있어요.
예거.
벙님 쪽으로.
여기 있다. 옐로핑에 드론 있어요.
오케이.
설?
노마드님 바로 왼쪽. 예거.
사계를 봐줘야.
바로 왼쪽. 나이스.
어, 예거 컷이 아닌데?
얘가 다운, 얘가 다운. 팀 밴딧 얘가 다운.
One Op four remaining.
예, 아까 어디 있었어요?
Nice.
샷.
어, nice 초보님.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어우, 뒤 잘 밀어주셨다 진짜. 어우, 너무 좋아요. 진짜 개 잘 밀어주셨음. Nice nice.
Nice 퉁.
타이밍. 어? 뭐야, 하나 기절했는데? 하나 기절했어요. Nice.
이제 없어요.
아니, 저, 제가 기절했는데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저 team kill 당했어요. <laughs> 어.
You have been spotted.
어, 나 오릭스인 줄.
음, 다운인데요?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어? 어? 어, 나 잡으러 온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레이저 저리한가?
사이트 들어왔네 아예. 컷.
다운.
Wow, nice nice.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진탕 진탕. 진탕 진탕 내진탕. 오호. 계단 중앙 계단 중앙 계단 있어요 프로스팀. 아! <laughs> 방탄 패널로 죽여 사람을 빨리.
아!
Friendly is victorious.
어.
아, 까비.
Hostiles eliminated.
이거 하고 싶었는데. <laughs> 이동식 방패.
피했어 피했어.
<laughs> 무빙 봐.